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녹지보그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방금 돼지저금통 유튜브를 봤는데 지금 11시 4분이거든요. 밤. 저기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가요 무대를 보고 있으니 12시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. 이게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, 영상이. 자, 그러면 전 계속 있을게요. 좀 보면서 있을게요. 제 게임들이에요. 유튜브랑 스토어도 있는데 뭐 별게 다 게임들이에요. 그냥 지오메트리 대시도 있고, 이거 그때 풍선 라이즈, 이거 마크 앱 설치하는 거. 로블록스도 당분간 또 올라갈 거예요, 영상이. 계속 줄게요. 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. 그냥 너무 심심해서 로블록스 하려고요. <laughs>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짜진 않았지만 돼지 저금통이 했던 겁니다. 지금 마크 돼지 저금통이죠. 저는 오, 이거 그때는 1분이었는데 다시 바뀌었네요. 무슨 곡인지 기억이 안 나고. 저 오늘 카크러쉬 2를 해볼 겁니다. 제 로벅스가 한때 575 로벅스가 생겼는데 그건 유튜브에 안 찍었고요. 제가 VIP를 120인가 125 로벅스 내고 샀어요. 그리고 돈도 사서 이제 좀 많이 됐습니다. 저보다 높은 분은 오? 오, VIP한테 주는 건가? 모르겠네요. 자, 봐봐요. 2.7미. 근데 VIP인데 그 핵을 못 터트리게 하더라고요. 이상해요. 진짜 너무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. 내려가라. 슈. 내려갔다.
자, 봐봐요. 여기에 에너지 core access가 됐다고 하는데 access가 뭔지 몰라서 에너지 코어는 알겠는데 아무튼 제가 그냥 12시 좀 지나서 촬영을 할게요. 알겠죠? 그러면 그때 카크러셔2도 나머지 할 테니까 지금 이 영상은 여기에서 끝이지만 또 있다는 거 알겠죠? 그러면 바이.